안녕하세요, 모야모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요즘 갓겜이라 소문난 게임 브롤스타즈입니다. 브롤스타즈는 슈팅게임으로서 top view 시점으로 게임을 진행하며 이동키, 일반 공격, 필살기 세 개의 키를 이용하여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일반 공격에는 두 가지 방법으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조준 공격과 짧게 탭을 하여 가까이 있는 적에게 빠르게 자동 공격이 가능하고, 공격을 하여 맞추면 필살기 게이지가 오르는데 유일한 스킬 개념이죠. 게이지가 차면 필살기를 쓸 수 있습니다. 이렇듯 조작 방법이 간단해 처음 하시는 분들도 몇 분이면 게임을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조작 방법이 간단하다고 게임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고요? 전략적인 요소가 많거든요. 그 중에는 은폐와 엄폐가 존재하는데, 숲의 은폐를 통하여 적이 나의 위치를 모르게 하여 체력을 채울 수도 있고 기습 공격이 가능하며 자신을 향해 날아오는 총알을 벽 뒤에서 엄폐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지형지물을 부실 수도 있고요. 기본적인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 게임의 장단점을 적어봤습니다. 슈팅게임이다 보니 공격이 모두 논타겟입니다. 논타겟이다 보니 적을 맞추기 힘들어 하시는 분, 가만히 있는 적도 맞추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브롤스타즈는 가까이 있는 적에게 자동으로 캐치하여 탭만 누르면 공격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물론 나중에 가면 무빙하는 사람은 잘 안 맞거든요. 생각 없이 개돌하지 않는 이상. 하지만 갑자기 적이 근접하면 쉽게 당하게 세 발밖에 없는 총탄을 개발 세발 남발하시는 분들에게 이 기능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저는 슈팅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색깔을 가진 캐릭터는 본 적이 없거든요. 다양한 캐릭터라는 게 외형, 공격 색깔만 바뀌는 게 아니라 공격 범위, 데미지, 공격 형태 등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은 캐릭터를 만들어낸 슈팅게임은 처음이었습니다. 각 캐릭터마다 궁극기와 일반 공격이 다르다 보니 본인에 맞는 캐릭터를 골라 게임하는 맛이 있습니다. 캐릭터 해금하는 재미도 있겠죠. 게임을 하다보면 계속되는 똑같은 지형지물에 지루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존의 경우 신맵이 나오길 기다리다가 기존의 맵이 지겨워서 접는 경우도 있는데, 지루함을 없애고 계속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맵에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 와, 아이디어 좋네. 팀 조합을 짤 수 없다는 게 단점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 생각은 좀 다르거든요. 오히려 이거 덕분에 더 재밌게 플레이했는데요. 마치 가위바위보 같았습니다. 제가 저 티어라 그럴 수 있는데 똑같은 캐릭터가 많다고 불리하지는 않았거든요. 오히려 똑같은 캐릭터가 보이면 피식하고 웃었습니다. 이제 단점을 좀 말해볼게요. 기본적으로 팀게임인데 팀원들과 소통이 불가능하다 이겁니다. 수월하게 팀원들과 말하는 건 필요 없고요. 뭐 이렇게 말하면 꼭 부모님 안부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니까 하스스톤처럼 꼭 필요한 말 있잖아요. 그런 것만이라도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어느 게임을 하든 잠수를 하거나 트롤링하는 유저는 어디에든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신고와 함께 그만한 제재가 있어야 하는데요. 브롤스타즈는 그런 게 없습니다. 신고 기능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 게임을 하다가 질 것 같다, 그냥 팀원이 마음에 안 든다 라고 생각하여 게임을 놓는 사람에게 리포 정도는 먹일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단점은 이게 다인데요. 다른 게임에 비해 애교 수준이죠. 마지막으로 플레이를 하다 보면 왜 갓게임인지 알게 되더라고요. 왜 슈퍼셀이라고 부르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모바일 게임 하면 양산형 모바일에 치중되어 있죠. 여태까지 자동사냥 없는 모바일 게임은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신작 브롤스타즈로 이런 게임 못 해봤지? 아직 모바일 게임의 길은 많아 라며 슈퍼셀에서 모바일 게임 시장의 방향을 알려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모바일 게임의 방향성을 알려준 브롤스타즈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